네, 일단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갈까요? 하나, 둘, 셋.
아, 어.
<laughs> 이 박수야, 이 박수. <laughs> 안녕하세요. 마법 같은 메이크업을 알려주는 여자 청담동 마녀 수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름, 이름.
아, 네, 저는 우주현이고요.
음. 근데 누구시냐면은 우리 그 구독자 이벤트 했잖아요.
네.
오만 구독자 이벤트. 그래서 그 추첨 되신 분인데 저도 오늘 처음 뵀어요. 근데 진짜 너무 감사하게도 스킨만 바르고 오셔가지고 <laughs> 오늘 지금 로션 발라드리려고 그랬어요. 근데 로션 바르면 지금 앞머리 떡질까 봐 놔뒀는데 하고 싶은 말 하셔도 돼요.
아, 게, 게, 경쟁률이 아주 쟁쟁하다고 들었는데, 네.
어. 한 오백 명 됐죠, 그죠? 한 오백 명 정도 됐었어요.
제가 당- 영광스럽게도 당첨이 되게 돼서 네, <laughs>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저는 좀 진한 메이크업이 잘 안 어울리는 편이어서 좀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인데 저한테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좀 찾고 싶어요.
음, 진하게 할 땐 사실은 의상이라든지 뭐 헤어스타일 그런 게 같이 가야 되기도 하지만 얼굴 자체가 눈이라든지 이런 미소가 굉장히 사랑스러운 얼굴이라 굳이 난 차라리 그 사랑스러움을 살려서 메이크업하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네. 네.
오늘 옷도 이렇게 살랑살랑한, 벌써 봄이 온 것 같아. 너 옷에 맞게 좀 봄이 왔다 치고 올 거니까 살짝 그렇게 좀 봄 메이크업, 예쁜 메이크업, 사랑스러운 메이크업 해볼까요?
네.
괜찮으세요?
네.
네, 그러면은 시작하겠습니다. 요거는 라베이스, 쿠셸에서 만드는 건데 요게 수분만 있어요.
어,
베이스인데 그 파운데이션을 되게 잘 먹게 도와주고 하루 종일 수분감을 촉촉하게 유지해줘서 안 건조해요, 메이크업 받는 사람들이.
오늘 되게 제품 영업당해서 갈 것 같아요. 보- 영상 보다가 따라 산 게 되게 많거든요.
음. 아, 진짜.
사실 그 아이린 메이크업 영상을 엄청 많이 봤거든요.
아.
근데 거기 나온 제품은 거의 다 산 것 같아요.
어. 이번에 다음, 다음, 다다음 주에 그 또 아이린 시상식 메이크업 한번 찍을 건데.
어, 어떡해.
<laughs> 비디비치 퍼펙트 페이스 글로우 파운데이션이에요. 네이밍 십칠 번 와이. 비디비치 파운데이션을 먼저 전체적으로 약간 핑크빛이 있어서 되게 약간 화사해 보여요.
되게 부분 부분 조금씩 바르시네요.
이거는 우리끼리 할 때는 그냥 좀 하는데 정말로 그 샵에 고객님 들어오면 조금씩 이렇게 천천히 꼼꼼하게.
응. 아,
지금은 겉에 테두리만 좀 전에 공일 번 썼고 지금은 네이밍 십칠 번 Y로 밝은 톤인데 옐로우기가 많으세요. 전반적으로 약간 핑크빛 도는 파운데이션하고 좀 밝은 톤을 골랐고 옐로우기가 있다고 해서 꼭 핑크 톤 써야 되는 건 아니야. 원래 다른 거 쓰려고 했었는데 오늘은 건조하셔. 여기 약간 유분기가 있어서 훨씬 더 사용하면 좋으실 것 같아요.
어쩌다가 저희 청마 알게 되신 거예요?
아이린 메이크업이지 뭐.
네. <laughs> 네, 대부분 구독자님들이 그러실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처음에 응. 아이린 메이크업 많이 보고 목도 좀 같이 할게요.
음.
이렇게 약간 옐로우 톤이 껴있어서 살짝 목도 해줘야 돼.
네.
이렇게 좀.
목매.
음.
네, 원래 약속 없었는데 <laughs> 만들었어요.
음. <laughs> 이렇게까지만 베이스를 하고 이제 눈썹하고 바로 들어갈게요. 베네핏 거예요. 이걸로 눈썹을 결대로 가볍게 모양을 만들어주면서 약간 얇은 편이 있어서 살짝 도톰하게 살짝 빈 부분들만 좀 메꿔줄게요.
근데 막 보니까 그 제품 이름도 이름인데 막 툴? 도구? 브러쉬 같은 거 알려달라는 요청도 꽤 있더라고요.
진짜 브러쉬가 우리가 다 알려, 웬만하면 알려주는데 하다 보면은 진짜 이렇게 이름이 없는 애들이 있어.
음. 어.
이름이 없으면 우리도 음? 이렇게 많이 된, 되는 경우가 있어서 이제 이름 없어서 가끔 브러쉬 바꾸는 경우도 있다니까요.
음.
네, 눈썹 모양을 좀 만들어주고 <laughs> 눈썹만 발라도 그죠?
자신감이 생기고 있어.
예, 공일 번 다크 브라운으로 조금 더 채워줄게요. 프로에이 청담 공일 번. 눈썹만 그려도 이쁘네.
프라이머 좀 눈 밑에 많이 번지면 눈 밑에 발라도 돼요?
그럼요. 눈 밑에 바르면 덜 번져요. 발라줄까요? <laughs>
점막을 채워놓으면은 그 눈을 좀 감았다 떴다 많이 하면 밑에가 번지더라고요.
점막을 많이 안 채우면 되지 뭐.
이게 다 안 번질 수는 없고 결정을 해야 돼. 점막을 택할 것이냐, <laughs> 번지지 않는 걸 택할 것이냐. 왜냐면 아예 안 번질 수는 없어. 이렇게 약간 그 이렇게 눈의 형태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아예 안 번질 수는 없어서 이렇게 그럴 수 있고. 섀도우 얘는 신상입니다. 바비 브라운에서 이번에 나온 신상 섀도우인데
약간 음영 섀도우 느낌이네.
뭐 음영으로 먼저 쓰고, 음영에서 약간 핑크빛, 약간 로즈빛 많이 나는 딱 봄에 쓰라고 나온 컬러들인데, 여기 기본적인 베이직 컬러로 전체적으로 베이스를 응?
음,
떠보시고 위로. 왜요? 딱 진한 대각선 밑에 섀도우로 그라데이션 할게요. 살짝 가볍게 섀도우를 해주고, 좀 깊이감을 약간 그 핑크빛이 나요. 로즈빛이 나는데 깊이감을 주면서, 그리고 요 위에 약간 눈의 두 번째 컬러로 전체적으로 한번 그라데이션 할게요. 약간 펄이 있어서 되게 눈이 은은하게 예뻐 보여요. 떠보시고 위로 같이 발라주시고, 앞에 여기 밑에 빛만 있는 살구빛으로 눈 앞머리, 눈 밑에도 애교. 아이브로우 써야겠다. 이거 아이브로우 했던 브라운 섀도우로 쫙 눈 앞머리, 이 눈썹 밑으로 해서 여기 콧대 한번 살려주고요. 여기 콧대 옆으로 약간 힘을 줄게요. 콧대를 좀 살려서 콧대 옆으로 콧대를 좀 잡아줄게요.
끝이 좀 뭉툭한 편이어가지고
근데 예뻐. 예쁜 코예요. 음. 근데 조금 작은 브러쉬, 지금 좀 작은 브러쉬거든요. 다른 거에 비해, 다른 거에 비해 작은 브러쉬인데, 작은 브러쉬를 쓰는 이유는 좀 디테일하게 잡아주려고. 이렇게 코끝을, 이렇게 콧망울을 좀 잡아주고, 콧대도 한번 잡아주고, 코끝에 이렇게 잡아주면서
<laughs> 이렇게 많네요.
어, 만들어. 어? 많이 아냐고? 연하해서 연한 컬러로 했어. 연한 컬러로 모양만 예쁘게 잡으려고 여러 번 칠하는 거지, 한 번에 진한, 진하게 하는 방법도 있지만 요런 코 모양들은 조금 디테일하게 천천히 얌전하게 요렇게. 그다음에 이제 아이라인을 가는데, 아이라인을 리퀴드 라이너인데 이게 좀 많이 덜 번져요. 많이 번진다 그래서 이걸로 한번 해줄게요.
어, 아, 이게 끝에는 잘 안 번지는데 점막을 채우면 이렇게 눈을 감았다 떴다 하면은 아,
점막 채우려고.
원래 끝에는 왜 그러냐면 감았다 떴다 하면은 밑에 아래쪽하고 마, 그 맞물리잖아요.
네. 네.
맞물리면서 유분도 나오고 해서 눈물도 나오고 하니까 거기서 이제 많이 번지는 건데 끝에는 맞물리지가 않으니까 안 번지는 거예요. 점막 채우기에 좋아서 많이 쓰거든요. 이렇게 점막만 아주 조금 그렸거든요. 떠도 이렇게 뒤집어도 안 보일 만한 점막만 채워줘서 많이 안 번지게끔 느낌만 줘도 돼요. 그럼 많이 안 번져. 너무 이렇게 빡빡 메이크업을 많이 하면 더 그런 것 같고 자연스럽게 느낌만. 딥 브라운 섀도우로 눈 뒤에 라인만 좀 그려줄게요.
아이라인 섀도우로 그리는 거예요?
응, 섀도우로 해서 많이 안 그리고 점막만 채우고 뒤에 섀도우로 가볍게 그려주고 섀도우로 좀 해주게 되면 좀 자연스러운 느낌이 있어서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이 되고 또 그리기도 쉬워요.
아,
그래서 뒷부분에 연결되게 아주 얇게 다시 한번 번지지 않는 리퀴드 라이너로 끝에 좀 마감을 같이 해서 이게 안에 점막을 메꾼 라이너랑 같이 가볍게 연결. 아니, 안 번져.
리퀴드 그리기 어려워가지고 그 약간 좀 필름처럼 떨어지길래 나중에.
아, 그 리퀴드 점막 채우는 건 괜찮잖아요. 끝에 그릴 때는 이렇게 섀도우로 살짝 섀도우로 브러쉬해서 그려주고 이렇게 펜슬로 하면은 괜찮아요.
음, 네.
선명해 보이고 안에 아예 점막 채워가지고 안 한 것처럼 보여. 근데 진짜 되게 사랑스럽게 생겼다, 그죠? 응. 그리고 여기 앞에 아까 우리 아이브로우 줬던 두 개를 살짝 섞어. 섞어서 좀 살짝 눈 앞머리 있죠? 떠보시고 여기를 가볍게 그라데이션. 지금 우리 아이미의 삼팔. 삼십육 아니야 이거? 삼팔이야? 네, 우리 스테이 맞을 거예요. 제가 틀리고. 속눈썹은 진짜 집에서 할 수가 없어요.
어, 맞아요.
이건 샵에서 하나하나 만드는 거라 가지고 똑같은 걸 팔아, 파는데 그러면 집에서 잘 자르면 되긴 해. 하나하나를.
근데 엄청 어렵더라고요. 이렇게 심기가.
아, 심기가 어려워요? 자르는 게 어려운 게 아니고?
어디 붙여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속눈썹 위에 붙일 때도 있고.
밑으로, 속눈썹 밑으로 또는 사이사이. 이렇게 속눈썹을 이렇게 한 땀 한 땀 붙이면 이렇게 달라요. 좌우 한 번만 돌려봐봐요. 이렇게. <laughs> 얼굴을, 얼굴을 왼쪽 한 번 보여주고 오른쪽 한 번 보여주고 밑으로. 여기 봐봐, 여기. 그럼 가슴? 아니야. <laughs> 되게 귀여워요. 어떻게 리피디님이. 그러니까 여기, 여기, 여기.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를 한번 보고, 마이크, 마이크를 한번 보고, 얼굴은 들고, 얼굴은 들고, 나 말고 마이크. <laughs> 그리고 한번 돌려서 저쪽. <laughs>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요.
응, 귀여워. 이거 빼도 되겠다. 속눈썹 붙이고 점막에 좀 밝게 칠해줄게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그러니까 브라운 섀도우 이용해서 떠보시고 눈 밑에만 조금 그라데이션해서 음영만 좀 주고, 음, 마스카라 픽서. 이거 바르면 뭉친다는 분 많거든요. 그때 빨리 브러쉬로 빗어주셔야 돼. 스크류 브러쉬로.
근데 제가 밑에가 속눈썹이 진짜 없어요. 이게 속눈썹이 안으로 굽어 자라가지고 제가 좀 자주 뽑거든요. 그래도 각막을 이렇게 찔러서. 그래서 밑에가 속눈썹이 진짜 없어요.
어.
그래서 약간 밑에 좀 섀도우로
음.
하는 편.
아이안 마스카라를 아이안 많이 써가지고 되게 많이 나왔어.
이거 살려고 했는데 이거 아티스트한테만 판다고 인터넷에 쳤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요? 이거 줄까? 근데 이거 새 거 아니라서 괜찮아요?
진짜요?
응.
<laughs> 딱 마스카라 필요했는데.
이거 너 쓰던 거라. 쓰던 것도 괜찮으면 이거 줄게요.
어, 저는 괜찮아요.
아, 그럼, 응, 끝나고 줄게.
진짜요? 감사해요.
<laughs> 언더도 눈밑 고데기. 이거는 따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위험해. 속눈썹 파마했죠?
네.
속눈썹 파마했을 때 아랫 눈썹이 좀 같이 딸려 올라갔나 봐. 아랫 눈썹이 좀 탔어.
음. 아, 밑에도 한, 밑에도 했는데
탔네.
별, 별로 없어가지고 밑, 밑에가.
속눈썹 잘 파마 잘해야 되거든.
<laughs> 와.
<laughs> 조심해, 잘해야 돼. 탈 수 있다니까요. 이렇게 한 땀 한 땀 하잖아요. 세로로 세워서 속눈썹 하나하나를. 그러면 얘네가 하나하나가 서면서 좀 길게 표현할 수 있어요. 좌우로 좀 흔들면서 툭툭 쳐주는 거야. 요렇게 브라운 섀도우로 떠보시고 살짝만, 느낌만, 숨만 많아 보이게.
이렇게, 이렇게 점막에서 살짝 힘을 주면서 브라운 펜슬로 그려주면서 약간 내려주잖아요. 그럼 속눈썹 숱도 있어 보이고 풍성해 보이고 훨씬 좋아요. 펄 많이 발라요, 평소에?
네.
아, 진짜?
그거 써요. 다이아몬드 파우더?
어, 있어, 그것도.
근데 그거 지속력이 그렇게 좋진 않던데. 이게 자, 이게 가, 가루로 된 걸 어떻게 이렇게 쫀, 쫀득하게 잘 얹을지.
지속력은 없는데 젤은 그런 용도인데 그렇게 가루 파우더들은 각이 살잖아요. 얹어지니까. 그래서 이게 움직이면서도 이렇게 예쁘고 보이는 거고 얘는 밀착형이잖아.
네.
그래서 건, 그 빛남의 포인트가 되게 다른 거예요.
음,
걔는 밀착형이 아니야. 처음부터 그렇게 각이 살아서 반짝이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목적 자체가 달라요. 걔를 밀착을 하지 말고 밀착을 하고 싶으면 밀착형을 구입하는 게 빠르지. 걔는 원래 그렇게 살아나, 살아 돌아다니면서 반짝이는 게 포인트거든. 그다음에 블러셔를 좀 해볼까요? 블러셔 하나 골라봐요. 여기 다 색깔은 어차피 다 예쁘다?
어, 뭐하지?
음, 원하는 걸로.
그냥 어울릴 것 같은 걸로 해주세요.
그래요? 근데 이게 낫겠어. <laughs> 이게 낫겠다. 이거 해야겠다. 이거 스틸라의 서울 세덕션. 약간 핑크빛이 나요. 베이비 핑크빛이 나가지고 얼굴이 베이비 베이비 하잖아. 그치? 베이비 핑크빛이 나서 그렇지, 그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웃어주면 이렇게 웃는 볼 위에 이렇게 이렇게 네이키드, 네이키드의 correcting 컨실러 이십 더블유와이인데 요거 살짝 써가지고 지금 이거 Y존에 좀 발라주고 코팅이 확 살죠? 코팅이 확 살게 이렇게 쫙. 그다음에 이게 볼 앞에 볼 앞에 이렇게 좀 밝게 해주면 훨씬 사랑스럽거든요. 블러셔를 한 다음에 이렇게 하이라이트를 해주는 게 훨씬 볼이 예쁘게 살아. 촉촉하게 해줄까요? 평소에 어떻게 해? 냅둬나 건조하게?
촉촉, 촉촉하게.
촉촉하게. 촉촉하게 보이죠? 요거를 스펀지에 가볍게 묻혀서 똑같은 부위에다가 발라줘. 그럼 굉장히 촉촉해지거든요. 촉촉해 보이기도 하고. 이렇게 하고, 그리고 여기 눈 밑에도 아까 일부러 컨실러 먼저 한 거거든요. 이렇게 컨실러하고 하이라이트 들어간 부분에다가 워낙 건조한 거가 지금 좀 싫어하기도 하고 건조하기도 해서 광도 나 보이고 광도 나게 하고 좀 촉촉하게도 했어. 살짝 이렇게 해주고 주연 씨가 요청을 했어요. 많은 쉐딩을 해달라고. <laughs> 테두리 이제 이마 라인부터 자연스럽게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줘. 이렇게. 이니스프리 가면 이거 네 개밖에 없대, 쉐딩 컬러들은. 살짝 이렇게 V라인만 해줘도 달라 보이죠? 턱 밑에도 해주고.
이렇게 훨씬 얼굴이 이렇게 V라인이 됐죠. 좀 티가 나야 돼. 처음에 약간 티가 나야 시간 조금 지나면서 그라데이션이 되면서 먹거든요. 처음에 너무 티 안 나잖아. 시간 지나면 없어. 그쵸? 이렇게 좀 한 듯하게 하고 살짝 한번 두드려줘요. 그럼 더 좋아. 이렇게 쓰던 스펀지로 한번 가볍게 두드려주면 훨씬 잘 먹기도 하고 좀 더 자연스러워지기도 하고. 이렇게. 네, 이렇게 립 바를 건데요. 요거는 입생로랑 신상, 또 우리 그 주연 씨에게 또 고급스러운 신상으로다가.
저 입술이 작아가지고 좀 오버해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두 개 쓰는 거야. 약 연한 거, 큰 거 이렇게. 입술이 많이 건조하셔서 이렇게 좀 샤인 제품들 쓰면 좋긴 해요. 좀 촉촉한 제품들. 살짝 오버해서 입술 라인 바깥쪽으로 지금 좀 연한 컬러로 라인 그렸고요. 좀 풀 립으로 해서 오버립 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가볍게 발라주고 이 상태에서 좀 더 진한 컬러 이거 안쪽으로 에 한번 해주시고 안쪽으로 좀 진한 컬러를 좀 발라서 상큼함을 좀 줄게요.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훨씬 컬러가 좀 자연스럽게 조합이 좋아져서 입술도 커 보이고 같이 풀 립 발라도 사랑스러운 느낌 되게 많이 나. 이렇게 요거는 네이밍의 샤이 핑크, 샤이 핑크로 살짝 안쪽에만 좀 발라줄게요. 더 커 보이게 가운데 조금 한쪽에 가운데를 주면서 입술이 좀 더 도톰해 보여요. 여기서 글로스로 가운데만 발라서 입술이 좀 더 볼륨감 있고 예뻐 보이게. 네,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을 완성시켜 드렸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또 저 이렇게 이벤트인데 이렇게는 끝낼 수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헤어 선생님을 또 모셨어요. 혜상쌤. <laughs> 혜상쌤 안녕하세요.